이혼 소송에서 나타나는 재산분할 분쟁이 점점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한 사례를 보면 배우자가 차명 계좌를 통해 수억 원대의 재산을 은닉한 사실이 드러났고 그 금융자산을 두고 치열한 법적 다툼이 벌어졌습니다. 이혼 소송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다음과 같은 점들을 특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먼저 혼인 기간 중 형성된 재산에 대한 정확한 증거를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본인이 어떤 기여를 하였는지, 그리고 재산이 유지 또는 증식되었는지를 입증할 자료들을 미리 준비해 두세요. 또한 배우자의 은닉 재산이 의심된다면 법원의 재산 명시와 재산 조회 제도를 통해 숨겨진 재산을 찾을 수 있습니다. 감정적인 대응은 피하고 법적 절차에 따라 차근차근 진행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법무법인 오현의 유웅현 변호사였습니다.